변변찮다, 익숙찮다 둘 중에 잘못된 표현이 있습니다. 뭘까요?
잘 된 것도 모르겠어.
<laughs> 오늘은 한글 맞춤법상에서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준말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공식, 지안을 줄이면 무조건 잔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지안을 줄이면 잔. 선생님 이게 뭔 공식입니까? 원래 지안을 줄이면 잔이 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죠. 지안을 줄이면 잔이 아니라 뭐예요? 잔이죠, 잔. 잔이란 요거 아시죠? 그 잔의 느낌으로 줄어야 정상이지 잔으로 줄진 않잖아요. <laughs> 만약에 이 공식을 적용한다. 그렇지 않은이 있어요. 그러면 요 지 안을 줄이면 지안이 되니까 그렇죠.
쥐안은
그렇지 않은. 그 다음에 적지 않은.
적쥐안은
아, 좋습니다. 요거를 지안을 줄이면 역시나 적지 않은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. 일단 첫 번째 공식, 지안을 줄이면 쥐안이 된다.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. 두 번째, 뭐뭐 하다의 표현이 있어요. 예를 들면 간편하다라는 표현이 있어요. 뭐뭐 하다라는 표현은요, 줄일 수 있거든요. 줄일 때 항상 하 앞을 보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간편하다라는 말이 있을 때 하 앞을 보세요. 그러면 간편의 니은, 받침이 니은이죠? 이 니은은요, 울림소리입니다. 말이 좀 어려운데 단순하게 생각하세요. 모음은 전부 다 울림소리고요. 100% 울림소리입니다. 그리고 자음 중에 울림소리는요, 미음, 니은, 이응, 리을 4개뿐이에요. 이걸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뭐라고 외우셨냐?
나라 마음.
그렇게 외우셨어요? 근데 이게 사실 제일 많은 건 노랑 양말로 외우거든요. 노랑 양말. 아, 근데 꽤 세련된 수업을 받으신 거예요. 나라 마음, 예, 애국심도 고취하는 노랑 양말. 요게 울림소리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 그러면 간편하다에서 편의 니은 받침은 울림소리죠. 하 앞에 울림소리가 이렇게 오면 하에서 아만 뗍니다. 그러면서 줄여요. 그러면 뭐가 남냐? 간편 히읗이 남고요. 그 다음에 다가 되니까 히읗과 다가 줄어들면 간편타 이렇게 줄게 되는 거거든요. 거북하다라는 표현이 있어요. 그럼 역시나 하 앞을 보시면 돼요. 하 앞을 봤을 때 북의 기역 안 울림 소리죠. 노랑 양말에 안 들어가죠? 그러면 하를 통으로 날리면서 줄입니다. 그러면 뭐가 되냐? 줄이면 거북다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줄이게 되는 거예요. 아까 우리 배웠던 첫 번째 공식과 지금 배운 이 두 번째 공식을 합쳐볼게요. 예를 들어서 만만하지 않다라는 표현이 있어요. 지 안을 줄이면 뭐가 된다? 지 안이 되고요. 만만하, 하 앞에 만의 니은이 울림소리죠. 노랑양말. 그러니까 하에서 아만 날아갑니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는 게 만, 만, 히읗, 잔, 다가 되죠. 그럼 히읗하고 지읒이 만나면서 최종적으로 만만, 찬타가 되는 겁니다. 반면에 생각하지 않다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지 안을 줄이면 잔이 되겠죠. 그죠? 그리고 생각하, 하 앞을 봤더니 각의 기역 받침은 안울림입니다. 맞죠? 안울림이면 아까 하를 어떻게 하기로 했죠? 통으로 떨어뜨리기로 했습니다. 그럼 최종적으로 남는 건 생각, 잔, 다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다음 중 표기가 잘못된 것은 그랬어요. 변변찮다? 요거는 원래 어디서 왔겠어요? 변변하, 지 않다에서 왔겠죠. 그러면 지 안을 줄이면 뭐? 잔. 그리고 변변 하 앞을 봤더니 변의 니은이 울림소리. 그러면 하에서 아만 날립니다. 그죠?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는 게 변변 히읗 잔다가 되고요. 히읗하고 잔이 결합하니까 최종적으로 변변 찬다가 되죠. 1번은 제대로 했네요. 2번도 한번 가볼게요. 정결타. 요건 어디서 왔을까요?
정결하지 않다.
정결타니까 그냥 정결하다에서 왔겠죠. 그죠? 죄송한데 <laughs> 무릎 반사로 대답하지 않습니다. 정결하다가 있어요. 그랬을 때 뭐뭐 하 그 앞에 봤더니 정결 리을 요거는 노랑 양말 울림소리죠. 그럼 하에서 뭐만 날린다? 아만 날립니다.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어떻게 된다? 정결타로 가겠죠. 그죠? 2번도 잘했네요. 깨끗찮다. 요것도 한번 가볼까요? 깨끗하지 않다가 되겠죠. 그러면 지 안을 줄이면 뭐가 된다? 지안이 되고요. 그죠? 하 앞을 봤더니 끝에 시옷 안 울림이죠. 노랑 양말만 울림이니까요. 그러면 뭐를 통으로 날린다? 하를 통으로 날린다. 깨끗 잔다가 되네요. 오케이. 3번도 맞네요. 익숙찮다 어디서 왔겠어요? 익숙하지 않다에서 왔겠죠? 그러면 지안 줄이면 역시나 뭐가 된다? 지안이 되고요. 그죠? 하 앞에 숙, 기역 받침이 울림소리가 아니라 안 울림소리죠? 그럼 하를 통으로 날린다. 그럼 최종적으로 뭐만 남는다? 익숙찮다가 남겠죠. 그죠? 그래서 익숙찮다가 아니라 익숙잖다가 맞는 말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된다.
교수님, 이 준말 아세요?
어떤 거요?
알잘 딱깔쌤.
알자에 딱깔 쌤이요? 못 들어봤는데?
알.
아, 알려주고 잘 알려주고 딱 깔끔하게 알려주는 쌤? <laughs> 이거 아니에요?
에듀윌.